대부분 사람들이 제가 그 동영상을 못 찍는 걸로 생각하시더라고. 제가 대한민국에서 동영상이라 하면은 뭐 정말 진짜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영상을 제가 찍을 수가 있어요. 그렇지만 우리 유튜브에서는 사실상 동영상을 예쁘게 찍는다고 <laughs> 보는 게 아니더라고. 제가 그래서 예쁘게 안 찍습니다. 그만 대충 찍어가지고 핸드폰을 찍어갖고 보내고 하는데, 사실상 우리 구독자들이 제가 찍은 것을 잘 아시고 많이 봐주시고 뭐 정말 진짜 응원을 많이 해주시면은 제가 그 예쁘게 찍어갖고 해줄 수가 있는데, 사실상 예쁘게 찍어 놔봐도요 뭐 얼마 보지 않아요. 차라리 막 이상하게 핸드폰을 이렇게 막 이상하게 이렇게 찍어 놓는 게 더 잘 봐요. 그래서 제가 그 유튜브를 갖다가 그렇게 영상을 찍어 갖고 올리지, 제가 영화도 촬영하고 드라마도 촬영하고 제가 못하는 게 없습니다. 제가 다 해본 사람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는 정말 진짜 영상 부분에 대해서는 제 따라올 사람이 없어요. 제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영상을 제가 찍습니다. 초당 300만원을 받습니다. 그것도요 300만원도요 잘해야 제가 주지, 그러면 안 됩니다. 초당 300만원 받는 사람 대한민국에 아무도 없습니다. 아무리 잘 나가는 영상 작가, 뭐 영화 작가, 드라마 작가도 초당 300만원 못 받아요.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아침은 지리산 기운받은 야생 녹차 제가 한 잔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신선이 한번 되어 봅니다. 매일 사람들이 저보고 영상 못 찍는다고 난리를 지어서 오늘 한번 멋지게 찍어 보려고 조금 막 차에 있는 거 가지고 준비를 해 가지고 찍어 보는데 갑작스럽게 올라와 가지고 이 준비가 안 됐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차 한잔 마시는 오늘 신선이 돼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지리산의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정말 진짜 제가요 녹차만 12대째 제가 살고 있으면서 녹차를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이 우리 지리산 화개골은 야생차만 한마디로 이 자라는 곳입니다. 우리나라 최초로 차에 시배지며 차가 자라기 때문에 제가 농사를 짓고 있으면서 3대째 녹차 제조를 전문적으로 제가 그 전수를 받아서 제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녹차에 대해서 참 제가 한 번도 이리 소개를 잘 안 하고 했었는데, 정말 제가 녹차에 대해서 우리나라 말 안 해도 알겠지요. 저 이름만 알아도 사람들 다 압니다. 그런데 저는 요즘 뭐 이 녹차에 그리 관심을 안 가지고 실질적으로 지리산과 같이 이렇게 자연과 함께 어울려서 살고 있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 사람 뭐하는 사람이라 뭐 맨날 지리산만 몇 수천 번, 5천 번, 뭐 사실상 한 10,000번 정도 넘게 올라갔습니다. 지리산만 가서 매일 뭐 헤매고 다니는 것 같다 하지만 아닙니다. 제가 새벽으로만 가기 때문에 낮에는 열심히 일합니다. 제가 일도 열심히 하고 시간 날 때 가서 또 사진도 찍고 이런 영상도 찍고 막 여러 가지를 합니다. 그렇지만 제가 참 자연이 좋아서, 지리산이 좋아서, 우리 섬진강이 좋아서, 내 하동 땅 고향이 좋아서 여기에 이렇게 붙어 살고 있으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좀 많이 봐주시고 정말 진짜 저에게 응원해 주시면 정말 멋진 영상으로서 정말 진짜 여러분들이 볼 수 없는 신의 세계 제가 다 보여드립니다. 예, 왜 제가 못 보여드리겠습니까? 그만 뭐 어디를 가고 어디 이런 거 아닙니다. 제가 그런 사람 아닙니다. 정말 제가 이 녹차 생활도 제가 오래 했고 또 문화활동도 제가 오래 했습니다. 오래 했기 때문에 이제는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그 삶이 내 어떤 행복이고 꿈이 아닌가 싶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이 정말 진짜 우리 지리산 야생 녹차 맛있지요? 정말 맛있습니다. 이런 풍광을 제 혼자 보는 게 너무 아쉽고 또 저 혼자 이런 차를 먹는 게 너무 아쉬워요. 누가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제가 정말 진짜 얼마나 고마운데, 이런 자연을 저 혼자 이거 만끽, 저 혼자 즐기고 저 혼자 보고 있습니다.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, 뭐 저한테 뭐 무슨 말을 더 하겠습니까? 이런 풍광 속에서 제가 이리 신성이 돼서 이리 차를 마시고 있는데, 정말 진짜 우리 지리산 야생 녹차 여러분들요, 이 맛 안 보고 차가 뭐 어떠니 저쩌니 이런 말 하면 안 돼. 이런 데서 차 한잔 마셔봐야 나도 창이라는 걸 생각할 수 있지. 뭐 밑에서 바닥에서 차 마셔봐야 아무 의미 없습니다. 정말 제가 구려무였어요. 지금 이렇게 차 마시고 있는 거예요. 누가 이런 세상에 있다는 거 알겠습니까? 저 혼자 보고 저 혼자 이 모습 느끼고 저 내려갑니다. 제가 이거 안 찍어가면요, 제가 이야기하면 사람들 아무도 안 믿어요. 전부 다 거짓말이다 그래. 그렇지만 이 찍어가기 때문에 참 요즘 이 카메라나 영상 잘 나왔어요. 이게 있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. 자, 하늘아 구름아, 너도 한잔 해라. 뭐 친구는 없고 구름과 하늘이 친구가 되어 차를 한잔 드리겠습니다. 자, 너도 한잔 하고, 자, 같이 한잔 하세요. 짱.
뭐 신선이 따로 있습니까? 제가 신선입니다. 뭐 별거 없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, 꼭 앞으로 응원 많이 해주시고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특히 많이 눌리시고 댓글도 한 개씩 달아주세요. 그래야 제가 힘이 나서 열심히 합니다. 그래 안 하면 이런 영상 제가 안 찍어버려요. <laughs> 아까만 핸드폰에 이렇게 대충 찍고 말아버립니다. 이 녹차 한 잔 마시면서 이 신의 세계를 제가 보고 있으니 꼭 그 점 이해하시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. 다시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. 자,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한잔 하십시오. 저만 먹기 너무 미안하네. 우리 구독자 여러분에게 정말 아침 기운, 지리산 기운 받는 이 녹차 한 잔 드리겠습니다. 자, 같이 한잔 하십시다. 자, 우리 그런 뜻에서 우리 지리산방송국 화이팅!